이게 그냥 일반 베개와 비슷했다면 저는 소개드리지 않았을 거예요. 체형과 취향이 모두 달라도 편하게 느낄 수 있는 신기한 소재. 하지만 사용해보시고 혹시 마음에 들지 않는다면 일주일 이내 무료 반품 가능한 이벤트 준비했고요. 신세계 백화점과 역대 최고 혜택으로 진행해요. 정가 아니고 공구 최저가에서 세 가지나 중복 할인이 되는 거니까 이번 기회는 꼭 놓치지 마세요. 구매 후에 구매 완료 댓글 남겨주시면 스무 분 추첨해서 베개 커버도 보내드릴게요. 진행하는 모델은 두 가지예요. 먼저 백앤사이드. 저는 평소에 낮은 베개를 선호하고 칠에서 구 센티미터 정도 모델을 주로 쓰는데 높다는 느낌 없이 너무 편하게 쓰고 있어요. 여기 조금 높은 부분은 옆으로 누웠을 때 어깨에 부담도 줄여주고 뺨에 닿는 폭신함이 참 기분 좋게 느껴져요. 얼굴에 네모 자국 남지 않냐고 물어보셨는데 전혀 없고요. 일반 베개보다 얼굴 눌림도 없다고 보셔도 돼요. 에센셜은 구 센티미터와 십일 센티미터 높이 두 가지. 외출할 때 잠깐 입는 옷에도 일, 이십만 원 사실 쉽게 쓰잖아요. 하루 여덟 시간, 우리 인생의 삼분의 일을 베개에서 보내게 되는데 오늘같이 좋은 기회에 한번 투자해 보셔도 좋으실 거예요. 누웠을 때 첫 느낌은 어? 시원하네였어요. 일반 메모리폼 베개는 밀도가 높고 공기순환이 안 돼서 조금만 누워있어도 머리가 뜨끈뜨끈해지잖아요. 테크노젤은 환자의 욕창 방지를 위해서 처음 의료용으로 개발된 독일 바이엘사의 특허받은 신소재인데요. 여기 보시면 폼과 젤의 온도는 거의 같아요. 그런데 젤은 높은 열 전도율로 열을 빠르게 흡수하고 분산시켜서 머리가 닿자마자 시원한 느낌이 딱 들고요. 얇은 냉감 소재들보다 훨씬 오랫동안 숙면 가능한 쾌적함을 유지시켜줘서 수시로 열이 오르는 갱년기 여성분들, 청소년이나 특히 열 많은 남성분들은 여기 한번 눕자마자 와, 이거다, 진짜 쾌적하다 하실 거예요. 테크노젤의 가장 큰 장점은 압력 분산. 지금 두 개의 부피가 똑같아요. 일반 메모리폼은 이렇게 압축하면 공기가 빠져나가면서 부피가 줄어들지만 물과 밀도가 똑같은 테크노젤은 압력을 가하면 다른 방향으로 퍼져요. 동일한 무게가 더 넓은 표면에 분산되면 압력이 줄어드는 원리로 물에 떠있는 것 같은 느낌을 주는 거예요. 수직으로만 무게가 분산되는 일반 베개와는 달리 상하 좌우 어느 방향으로든 몸을 감싸면서 무게를 분산해 어떤 자세로 자도 편한 거고요. 테크노젤을 다 써보고 왜 백앤사이드 모델로 결정을 했냐면, 저는 원래 이렇게 특정 모양이 잡힌 베개들은 답답해서 선호하지 않아요. 그래서 큰 기대 없이 사용하기 시작한 모델인데 우선 단차가 크지 않아서 옆으로 눕거나 할 때 언제든 자유롭게 움직일 수가 있었고, 저는 옆으로 많이 자는 편인데 볼이 짓눌리는 느낌 없이 가장 쿠션감 좋고 포근했어요. 똑바로 누웠을 때도 오목한 부분의 젤들이 머리에 균형을 잡아줘서 목이 긴장되지 않고 완전히 힘을 빼고 있을 수 있는 게 가장 좋았고요. 저는 움직이면서 자는 편이라 개인적으로는 백앤사이드가 만족도가 높았고, 똑바로 누워서 이동 없이 잘 주무시는 분들이거나 이런 경추베개 디자인을 선호하신다면 테크노젤을 가운데만 배치해서 가성비 좋게 나온 모델인 에센셜도 괜찮으실 거예요. 이번 공구가가 워낙 저렴해서 제가 코스트코에서 비슷한 가격대로 일반 메모리폼 베개를 하나 샀었는데 만족도는 이게 정말 훨씬 높아요. 만약에 비슷한 가격대로 메모리폼 베개 알아보고 계셨다면 요거 좋은 선택 되실 거예요. 테크노젤 자체가 무게가 있어서 베개도 꽤 무거운 편이에요. 잠자리 뒤척이면 베개 막 밀리잖아요. 요거는 딱 잘 때 고정되어 있어요.
테크노젤은 독일에서 제작되고 이탈리아 수공예 기술로 메모리폼과 합쳐져 완제품이 나와요. 시중에 파는 많은 젤 제품들이 부드럽게 하거나 시각적인 쿨링감을 위해서 가소제, 오일, 색소 등 유해한 물질들을 사용하는 경우도 많은데 특허받은 테크노젤은 전혀 다른 제품이고 필름, 젤, 폼, 커버 모든 소재 유럽 오코텍스 최고 등급 인증을 받았어요. 이게 내구성이 참 좋아서 십 년 가까이 쓰시는 분들도 많은 제품이고요. 좋은 거 한번 사셔서 오랫동안 쓰세요. 겉 커버는 세탁해서 쓰시면 되고 자연 건조해주세요. 저는 보여드리려고 속 커버를 잘라서 제거했지만 요거는 이제 벗기시면 안 돼요. 이거는 추가 판매하는 공용 커버인데 이 정도 핏으로 씌울 수 있고 만약에 더 시원한 쿨링감을 원하신다면 이렇게 얇은 커버 쓰시면 돼요. 이것도 이번에 공급 가격으로 판매 중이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구매하세요. 백화점에서 오랫동안 판매하고 있는 제품이고 자신있게 무료 반품 이벤트를 지원해줄 정도로 반품률이 거의 없는 제품이에요. 한정 수량이고 너무 좋은 조건이라 빨리 품절될 수도 있는 점은 미리 양해 부탁드려요. 오늘도 감사드려요.